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삼십구 일차 문제풀이 영상 시작할 거고요. 아침에 다 다들 잘 주무신 거죠? 자, 이십 번부터 들어갈 건데요. 어, 일단 행정 환류에 대한 내용들로 선지를 구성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재무랑 좀 겹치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재무 파트가 문제의 양이 많아서 제가 조금 별로 가져왔습니다. 같이 볼게요. 자, 행정의 책임성에 대한 설명 중에 비제도적 책임성, 제도적 책임은 법적, 강제적, 제도적 책임이죠. 하지만 공무원의 자율적이고 능동적인 책임은 비제도적 책임이기 때문에 이십 번은 비제도적 책임 들어가야 되고요. 감사원의 직무감찰은 행정통제의 유형 중 우리나라 감사원의 직무감찰이니까 내부 통제에 해당합니다. 옴부즈만 제도가 제일 처음으로 시작됐던 나라는 스웨덴인 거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간단하죠? 자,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정 성과 관리, 재정 건전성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자, 요거는 지난 시간에 했었던, 어제 했었던 예산의 마지막 파트에 대한 문제들이에요. 구 번, 십 번 둘 다고요. 가볼게요. 중기지방재정계획 아시겠지만 얘는 마치 중앙정부의 중기사업계획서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중기지방재정계획을 세워서 이걸 통해 재정의 현재 성과를 관리하고 지방재정의 편성을 진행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방재정법에 근거한 제도가 맞고요. 하지만 사전적인 예산 제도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일 번 요거는 틀린 선지가 되고요. 통합재정 수지는 재정의 건전성 분석, 재정의 실물 경제 효과 분석, 재정 운용의 통합 부분에 대한 영향 분석 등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통합재정에 대한 내용 설명하는 거죠. 자, 총사업비 관리제도는 시작된 대형 사업, 이 년 이상의 사업 기간을 가지고 있는 대형 사업의 총사업비, 사업의 기간과 규모를 관리해서 재정 지출의 생산성, 효율성을 도모합니다. 예비타당성 조사 제도는 만약에 예산, 이 사업이 시작이 된다. 오백억 이상의 자금이 들어가는데 그중에서 삼백억 이상의 정부 지원이 들어가는 사업. 대규모 신규 사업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자, 이 신규 사업에 대한 예산 편성, 기금 운용 계획 수립하기 위해서 기재부에서 지금 이 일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결정하는 사전적 타당성 제도로 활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문제 일 번, 구 번은 일 번이 틀린 선지가 됩니다. 자, 십 번입니다. 예산 제도에 대한 설명. 주민참여 예산제도는 정부가 지역 주민에 대한 비과세, 감면, 공제, 각종 세대상 각종 유인장치를 통해서요, 간접적 지원을 해주는 제도. 요거는 주민참여 예산이 아니라 오히려 조세 지출에 대한 내용이죠. 조세 지출 예산이라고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조세 지출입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는 총 사업비, 국가의 재정 지원 규모가 일정 금액 이상인 신규 사업 중에 특정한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에 실시합니다. 국회가 의결을 통해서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 맞고요.
예산 성과금은 수입이 증대되거나 지출이 절약된 때에 이를 기여한 자에게 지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약된 예산은 당연히 다른 사업에 사용할 수 있죠. 자, 사 번입니다. 총사업비 관리제도는 소요기관의 관계가 왜 없어? 말도 안 돼. 이 년이야. 소요기간이 이 년이 걸려. 이 년 이상이야. 고속도로, 국도 일정 규모 이상의 대규모 사업, 사업의 규모, 총사업비, 사업의 기간 이들에 대해서 미리 기재부 장관과 사전에 협의할 것을 요구하죠. 십 번의 정답 틀린 선지는 그래서 일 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십일 번입니다. 행정통제와 행정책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고른 것은 파이너, 짧은 책임 기억하시죠? 법적, 제도적, 외부 통제. 감사원과 직무감찰, 감사원의 직무감찰, 회계검사는 행정부 조직 이해 안에서 이루어지는 내부 통제고요. 프리드리히는 아시겠지만 내재적, 자율적 책임을 강조했던 학자이기 때문에 객관적, 외재적 책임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주관적, 내면적인 책임이니까 주관적, 내재적 또는 자율적 책임 이렇게 내용들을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정답이 되는 틀린 선지는 일 번 됩니다. 십이 번입니다. 행정 책임과 행정 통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파이너는 행정의 적극적 이미지를 전제로 전문가로서의 관료의 기능적 책임을 강조하는 책임론. 아닙니다. 파이너는 정말 딱 객관적이고요. 외부적인 책임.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법적, 제도적인 외부 통제를 강조했으니까 틀렸고요. 프리드리히는요. 외재적 민주적 책임이 아니라 개인의 자율적 책임들을 강조했습니다. 행정 통제를 내부, 외부 이렇게 두 개로 구분할 때 스스로 윤리적인 책임의식을 내재화하는 것은 당연히 내부 통제의 방안에 해당할 거고요. 옴부즈만을 의회형과 행정부형으로 구분합니다. 스웨덴과 같은 유럽 국가의 옴부즈만은 대부분 의회형, 그리고 우리나라의 옴부즈만은 행정부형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권익위원회의 고충민원 처리, 요거는 행정부형에 속하기 때문에 후자에 속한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우리 삼십구 일차 문제풀이 영상 마무리입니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좋은 하루, 여러분께 될 수 있는 그런 하루, 진짜 여러분이 계획한 대로 잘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였으면 합니다. 힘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안녕.